다른 곳에 다른 인가가 많아서 음식도 맛이 좀 달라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면 묵국도
지역마다 좀 틀리죠, 음식이. 키예프에서.
저 맥도날드 일해본 적 있어서 KFC 절대 안 가요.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우리도 우리 사람한테도 죄송합니다.
예. 예.
어딨어?
이름이 아린이에요?
아리나.
아리나.
네, 아리나예요.
아리나 몇 개월 됐어요?
19개월.
19개월? 예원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산이 떨어졌어.
갑시다.
어머, 어머, 어머.
어휴, 예원이 운전도 해? 빵빵.
이쪽으로 가는 거야. 예원아, 이쪽으로 가야 돼.
예원이는 어디 가요?
예원이 친구랑 놀러 간다.
친구 만나러 가요?
친구 만나.
아유, 우리 예원이 모자 이쁘네. 응?
저번에 우연히 우크라이나 아줌마랑 만났는데 그때부터 이제 자주 만나.
예, 예, 예. 아.
친구들끼리.
<laughs> 그 아줌마도 애기가 있죠.
아기가 있어. 별 차이가 안 나, 우리 연이랑.
아.
걔는 19개월이야.
19개월이야? 예원이 친구 만나러 가요, 지금? 친구 만나러 가요? <laughs> 갑시다.
날씨가 오늘 너무 덥다.
오, 오늘 완전 여름이에요, 여름.
그러니까 27도래, 오늘.
오늘요?
네, 완전 여름이다.
예원이는 아주 바지가 좀 덥겠는데요, 바지가?
아, 반바지 입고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기저귀만 차고 나와도 되는데.
안 돼. <laughs> 캠피 싫어.
<laughs> 생기 싫어요?
네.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요?
우리 여기 계단 위로 놀이터가 있대. 아줌마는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
이쪽 계단 위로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여기요?
네.
남편이가 이거 들어줘야 돼요. <laughs>
<laughs> 남편이 가요?
예원이하고. <laughs>
아유, 가요. 일단 땡겨요. 아니, 남편이가 여기를,
남편 데리고 온 이유가 <laughs> 있었어.
이 계단을. <laughs>
예원아, 내려봐.
예원이 내릴 거예요?
내려요. 예원이 혼자 올라갈 수 있지?
예원이가 혼자 올라가요, 여길요?
네. 엄마랑 엄마.
엄마는 올라가요. 자전거는 이쪽에 내가 잘 세워놓을게요, 여기. <laughs>
빨리 와요, 그래.
아빠 갈게요. 올라가요. 예. 아유, 잘하네. 이거 안 무겁겠지? 자, 이렇게 잡고, 진짜. 예, 올라가요. 아이, 잘 올라간다. 드라스비체. 안녕하세요. 더워요, 날씨가.
네, 오늘 너무 더워요.
<laughs> 아, 우리 애기랑 또 애기 또 친구 생겼다 그래서 같이 나왔어요.
생각보다 너무 더워요. 아, 그쵸. 네.
친구를
나이가 좀 비슷해서 나중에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예, 맞아요.
아직 너무 어린이라서 이렇게 친구가 뭐인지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못 잡겠어, 연아?
연아 가서 찾아봐, 친구 찾아봐. 근데 한국말을 되게 잘하시네요.
아, 저러게는요, 아직.
<laughs> 한국에 오래 사셨어요?
네, 뭐, 7년 됐어요?
7년이요? 와.
7년 됐지만 아직 한국말 잘 못해요. <laughs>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가워요.
예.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타냐라고 해요.
아, 타냐 씨.
네.
예원아, 어디 가게?
가자.
어?
가자. 저기 있어.
아줌마랑 되게 친해졌네? <laughs>
친구 찾아달래.
아. <laughs>
그럼 어떤 음식 먹어봤어요?
우크라이나 수도 있을 때는 그렇게 짜다고 생각은 안 했는데 오데사 가서 음식을 먹는데 엄청 짰거든요.
아, 그래요?
바닷가 있는데 오데사. 그래서
근데 내 생각은 어디든 비슷해요. 한국 아니라서 우크라이나에 어디든 비슷해요.
예.
근데 한국에 저 그거 알고 있어요.
아.
뭐 잠깐만. 여기 예를 들면 여기 이거 인기가 많아요. 다른 곳에 다른 인기가 많아서 음식도 맛이 좀 달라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면 묵국?
지역마다 좀 틀리죠, 음식이.
묵국도 뭐 어떤 도시 맑은 묵국 만들고 어떤 도시 이름 뭐지?
예. 예.
저기 얼큰한 거?
얼큰한 거, 매운 거.
네, 저 매운 거 이렇게 그거 묵국 만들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크라이나는 어디든 비슷해요.
아, 저는 우크라이나 KFC를 많이 갔어요.
내 생각은. KFC?
근데 너무 짜. 깜짝 놀랐어.
저, 아, 저 맥도날드 일해본 적 있어서 KFC 절대 안 가요.
키예프에서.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한국에서 먹던 거에 한 5배는 짠 거 같은 느낌이죠. 특히 치킨.
음.
근데 가격은 훨씬 싸잖아요, 거기가.
아?
한국보다. 한국보다.
그래요?
예. 한 박스에 한 2만 원. 우크라이나에서는 한 만, 예.
아, 뭐 우크라이나? 네, 물론이죠.
예.
물론이죠. 뭐 한국보다 우크라이나 가격 외국인한테
예. 예.
싸요.
그러니까요.
근데 우크라이나 사람한테 절대 싸지 않아요.
예. 예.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한국에 비슷해요. 한국에도 그거 패스트푸드 비싸죠.
예. 비싸죠. 예.
우리도 우리 사람한테도 죄송합니다.
예.
어딨어? 네.
어디였어?
아까 보인대요.
아, 저기 계시는구나.
네, 우리 여기 왔는데 근데 남편 벌써 저기 갔어요.
그냥 저쪽으로 가요, 그러면.
<laughs> 아니요, 여기 와서.
아, 일로 오신대요?
네, 여기 온대. 근데 우리 단지 이사하고 싶지 않았어요.
네.
처음으로 솔직히 말하면.
네네.
근데 우리 여기 말고 다른 곳에 우리 수도 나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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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저 한국에 처음으로 봐서 아, 네, 아마 여기 꼭 이사해야 된다고 생각났어요.
<laughs>
<laughs> 아, 저 한국어로 그 이름 잘 몰라요.
아, 나무 이름이 뭔데요? 저걸로. 러시아어나 뭐.
카슈탄.
카시탄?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네, 우리 수도에 그 나무 지하철 타면 그 나무 잎 나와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아, 이제 또 기억나는 게, 네.
그리고 밖에도 길이 이렇게 그 나무 많아요. 이 나무 네, 키예브에서 많아요.
아, 칠엽수요? 네. 아,
그리고 여기 아마 흙 안 좋아서 꽃이 별로 안 나오지만 딱 하나만 찾았어요.
네. 네, 네.
그 나무. <laughs> 딱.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많이 봤어요.
네, 우리 이 집, 이 건물 뒤에 네, 저기 그 나무 많아요.
건물 뒤에.
저 한국에 본 적 없어서 여기 이사해야 돼.
아, 예. 네네.
<laughs> 네, 그래서 네, 뭐 이사하자.
<laughs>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아리나.
안녕. 아이고, 이뻐. 안녕하세요.
아리나, пришел?
안녕. 예원이 어디 있어? 아.
언니? <laughs> 언니 아닌데?
<laughs>
예원이가 왔는데?
예원아, 친구 어딨어? <laughs> 예원이 왜 도망가? <laughs>
친구랑 잘 놀잖아, 예원이. 가봐.
Да, дядя пришел.
안녕. 아, 이쁘다 해줄 거야, 아, 이쁘다.
아, 이쁘다 해줄 거야? 어? 아구, 이뻐. 이.
안 돼.
애기는 근데 되게 잘 노네요. 되게 순하다. 우리 예원이는 막 소리 지르고 맨날 그러는데. 이름이 뭐예요?
아리나, 너 말해봐.
아레나?
아리나.
아, 아리나요?
네.
아구, 귀여워. 예원아? 아꾸! <laughs> 어? 일로와. 올, 올. 탈 거야? 오, 잘 타네.
친구 찾으러 간다, 이제.
<laughs> 또 친구 찾으러 가는 거야?
어. 한 번 내려오고 친구랑 놀고 한 번 내려오고 친구.
아. <laughs> 아주 재밌게 잘 타네요.
어.
예.
아이고, 이뻐라.
Кто пришел?
그네 탄대요.
А качельку хочешь, да? Вместе?
이름이 아린이에요?
아리나.
아리나.
네, 아리나예요.
아리나 몇 개월 됐어요?
19개월.
19개월? 아, 이쁘다. 안녕. 너무 귀엽다.
맞아. 같이 타고 싶대요.
<laughs> 오이, 잘 타네. 저희는 이제 갈라고요.
아, 네네.
며칠 있다가 같이 커피 한 잔 먹어요.
아, 네네, 물론이죠.
괜찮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나나.
연아, 아리나 인사해 이제.
아리나, 안녕. 가요. 갑시다.
이거 치워놔야겠다.
거기 모자랑 이런 거 빼고 빌려주고 아린이 타고 놀라 그래.
아니,
요거는 내일이나 모레 받아도 되니까요.
У нас есть игрушки.
자전거 빌려주고 가요.
Мальчик, да.
우리 갈게요.
А,
<laughs> 네.
точно нормально?
네, 괜찮아요. 네, 아린이 안녕.
가지마, 가지마.
아, 가지마, 가지 말라 그런데.
<laughs> 쫓아왔어.
<laughs>
Что такое, Арина? У нас есть мыльный пузырь. Я...
아, 장난감 뺏으러 왔네. <laughs> 저 자전거는 빌려준다고 했어요?
응.
어, 그래요. 네, 가요.
Давай, нажимай, Арина.
갑시다. 갈게요. 네, 갈게요. 아린이 안녕. 아린아. <laughs> 왜?
Как заранее. 가지마.
아, 가지 말라는 거구나.
네, 항상 좀 그거 슬퍼요.
같이 간대.
<laughs> 아, 표현을 잘 안 하고 이제 갈라니까 이제 쫓아온 거예요.
네.
그죠?
같이 간대.
항상 이것저것 좀 내려요.
<laughs>
아기를 이렇게 훔쳐갈 수 있어. <laughs>
아리나, 아까 너 자전거 탄다 그래서 아저씨가 빌려줬는데 자전거도 안 타? 여기 보면 여기 화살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제 일로 들어가면은 애기들 옷 파는 데예요.